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식당 업주는 수도요금 고지서를 자세히 살펴보며 걱정이 가득합니다. LA시는 지난해 6월부터 수도요금을 100 cubic square feet당 1달러 60센트로 인상했습니다. LA 한인타운 내 한 식당은 수도세 인상으로 인해 관리비가 10% 인상됐습니다.
수도 요금이 많이 오른다 해서 지금 쓰는 사람들 굉장히 아껴 쓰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또 9%가 오른다 그러면은 굉장히 큰 타격이 아닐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불경기를 맞은 요식업계는 파격적인 세일 메뉴로 마케팅을 펼치고 있으나 멈추지 않고 올라가는 수도요금으로 자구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수물을 판매하는 업체는 수도세 인상으로 인해 가장 크게 타격을 입는 비즈니스 가운데 하나입니다. 작년에는 정수물이 갤런당 20센트에 판매됐으나 현재는 25센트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정수물을 판매하는 한 업체는 손님이 절반으로 줄은 상태입니다.
Oh, well, if affects it, the prices go up, we need to raise the prices. So it's affecting everybody. And people will not come here anymore because they will start thinking water expensive, so we better buy something else. Those filters they sell for $99.
캘리포니아주의 수자원이 줄어들면서 물과 관련된 사업을 하는 업체들에게는 점점 영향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물은 에너지를 대체하는 강한 수단이 될 가능성을 경제 전문가들은 내다보면서 앞으로 물과 관련된 산업은 에너지 산업과 함께 미래를 지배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